무궁화 세제 등 살림템 쇼핑 후기입니다. 당일 발송되는 제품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5위입니다. 무궁화 파워 넘버원 찬물 전용 가루세제 6개, 식기세척기와 건조기에 모두 사용 가능하며 9,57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편리한 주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곡물분쇄기로 고춧가루, 견과류, 커피 원두를 간편하게 뛰어난 분쇄력으로 재료 본연의 풍미를 살려보세요. 57% 파격 할인 혜택 21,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깜찍한 민트색 인리치 미니 진공청소기로 책상, 키보드, 카시트까지 깨끗하게 50% 할인된 가격 23,900원의 놀라운 청결함을 경험하세요. 작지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끝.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에어팟 4세대. 뛰어난 ANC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충전 케이스와 철가루 스티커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독일 프리미엄 가루 분쇄기를 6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곡물, 견과류, 커피 원두까지 완벽 분쇄. 빠른 배송의 2대 구성으로 더욱 실용적입니다.